테러 단체 IS에 의해 납치된 터키 기자. 그녀는 이라크 분쟁 지역 주민들을 인터뷰하다 납치되어 참수당할 위기에 처합니다. l o a o i s l i o r t a p t e p u t p r s e i e i e k t 가 준비한 대본을 읽어가는데. h i s m d i m Yes. Yes. h e s e s 어차피 죽을 거대들기로 하죠. 그때 주변에 있던 거렁뱅이가 무언가를 손짓하고. u r u z u u n da ni. 이를 보고 있던 특수부대원들은 그가 보내는 신호에 맞춰 준비를 합니다.